아우. 아우, ARA님. 아우.
<laughs> 아, 치즈님, 치즈 나요.
아, 치즈를 많이 먹었다.
<laughs>
바로 함정.
벌레같이.
나방이
어, 저기 함정 있어요.
지뢰.
쿠키틀, 쿠키틀. 좋았어요.
어, 어, 렉 걸려. 여기 아무것도 없다. 여기 조심.
아, 여기 큰, 큰 길이구나. 여기 흙 있어요.
어, 어, 뭐야.
진진님, 진진님,
금속판 주웠어요?
네.
왜요? 왜요?
어,
그거 아세요?
뭐야?
리썰에도 귀신 나와요.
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<laughs> 그게 무슨 소리예요?
와. 어, 여기, 여기, 여기 계단 있어요.
아니, 진짠데? 진짜예요.
무슨, 무슨 귀신이 나와요?
여기 분홍색 원피스 입은 여자아이 귀신 나와요.
어? 아, 왜? 아. 아, 같이 가요, 같이 가요. <laughs> 아, 왜 그걸 왜 갑자기 저한테 왜 말해요? <laughs> 진짜.
아니, 근데 진짜 여기 여자아이 귀신 나와요.
아니, 아, 뭐 괴물이 나오니까 귀신도 나올 수도 있겠죠, 뭐.
예. 네, 진진, 진진님에겐 꼭 알려드리고 싶었어요.
괜찮아요, 저는. <laughs> 왜 하필 저한테.
아유, 건너가 안 되겠다.
아, 함정이 함정. 함정 있어요. 같이 가요. 뛰지 말고. <laughs> 그러지 말고. 그러지 말고. 좀 에바잖아요. <laughs> 아니, 그런 말. 아, 다른 분들 어디 가셨어? <laughs> 진짜. 어.
어, 저기서 사람 소리 들린다.
아까 이쪽으로 일로 밑에 계신 것 같아요.
근데 그 여자애 만났을 때 어떻게 해야 돼요? 안 봐야 돼요? 어.
오, 깜짝아.
저희 하나 주웠어요.
죄송해요.
저는 두 개요.
여기 증기 노출을 못 끄겠어서.
저 하나. 열쇠 하나.
총 네 개 아이템 상자에 있어요.
뭐 하나. 이거 트람.
그럼 갈까요?
여기 뭐 있어요? 이쪽 길에.
여기 일단 지뢰, 지뢰 조심.
그 증기 노출.
증기 노출 제가 아까 껐어요.
아, 그래요? 그럼 여기 갈 수 있겠다.
여기
저쪽에 문, 어, 리모컨 하나
여기 아까 내려가는 거
어, 아,
있다.
있어요.
가지 마요, 가지 마. 얼룩거리고 있다.
아씨. 어, 지네.
뭐야? 나이스. 근데 저기에 템 있었는데 리모컨?
휴.
그 리모컨 하나 있었어요.
어, 제가
다리에, 다리에.
오케이.
저기 지뢰 있어요?
아, 이거 어떻게 어떻게
칼이 한다. 버릴까?
제가 제가 오 나이스.
나이스.
조심 조심. 이펜님 나와주세요.
어, 거기 건너려고요?
아니요, 아니요, 여기서.
네, 오케이.
어?
잠시만. 에바야.
Oh my god. 그냥 갈까요?
가죠. 뒤, 뒤돌아보면 안 돼.
여기 함정 조심, 함정 조심, 함정 조심. 아니,
깜짝이야. 구매. 여기 아래층 내려가는 거 있었거든요?
집 가자. 거기 봤어요.
아래층. 아, 봤어요? 봤어요?
네.
여러분,
네?
귀신 얘기 들으셨어요? 아니, 아, 뭐 괴물이 나오니까 귀신도 나올 수도 있겠지.
어?
저런 이썰에도 귀신이 있대요. 알고 있어요? 관심이 없네요. 오케이.
아니, 무서워가지고.
함정이 어디 있어요?
함정, 함정이 아니고 귀신이 있대요, 귀신이. 혼자 다닐 때 나온대요, 확률이.
어,
분홍 원피스 입은 귀신이래요. 엄마, 씨, 진짜 야, 뭐 진행가 뭐 있었어.
어,
어, 씨.
가죠. 아, 우리 같이 있으면 안 공격한다니까, 쟤는. 혼자 있으면 공격하지, 같이 있으면 공격 안 한다.
무서워.
휴.
아, 누가 또 웰컴 방구를.
바로 갑시다.
아, 내가 대, 과민성 대장염이라.
<laughs>